네, 안녕하십니까. 꿈의 주택입니다. 오늘 살펴볼 신축 빌라는 경기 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분양가는 일억 칠천오백입니다. 너무 착한 가격이죠. 네, 문은 슬라이더 삼중문으로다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다 보면 바로 좌측에 이러한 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네, 이러한 창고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다 세탁기를 두고 예, 애벌빨래 이런 것도 해도 되고, 여기는 집이 경남향입니다. 남향. 각 방마다 이렇게 보일러 센서가 있습니다. 거실을 보시게 되면 예, 이런 분위기입니다. 바로 남향 집이죠. 아주 따뜻한 집입니다. 예, 문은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대리석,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도 이렇게 각 개별로 린나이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또 안방, 메인 안방 욕실입니다. 네, 창이 나 있어서 네, 곰팡이 제거, 습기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겠죠. 네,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메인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분양가가 얼마라고요? 일억 칠천오백. 굉장히 저렴합니다. 요즘 빌라를 치면 보통 이억대가 넘어가는데요. 여긴 일억 칠천오백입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또한 개별 난방이 됩니다. 이런 거는 메리트가 있죠. 네, 주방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시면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그 하이브리드, 예, 쿡탑으로다가 인덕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세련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냉장고는 예, 이쪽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두시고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예, 실평수는 한 이십육 평, 칠 평 이렇게 나오는데요. 또 여기는 여기 다용도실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는 일 등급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특징이 뭡니까? 세탁기를 이쪽에, 또한 방 쪽에 이쪽에도 될 수 있다는 게 됩니다. 아주 좋죠.
네, 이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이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아주 좋은 모습이죠. 네.